안녕하세요. 기독교포털뉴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주일입니다. 어느 교회를 다니십니까? 다니시는 교회가 어떤 곳이든 예수님께서 주시는 충만한 사랑과 은혜를 갖고 오직 우리의 영광을 그리스도께 돌리는 한 하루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저는 구름 타고 오시리라 마지막 편을 연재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재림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 다시 오시는 것이라고 강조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구름 타고 오시리라는 요한계시록 1장 7절 말씀은 예수님이 손오공처럼 군둔을 타고 둥둥 떠서 오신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의 재림은 영광과 능력과 권세를 갖고 오시는 왕의 재림과도 같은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즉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처럼 예수님의 재림은 그런 영광된 모습일 거다라고 설명드린 겁니다. 오늘은 마지막으로요, 다니엘서 7장 13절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이 다니엘서 7장 13절 말씀은 JMS나 안상홍 증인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사람의 몸을 입고 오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근거 구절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요, 메시아의 예언에 있어서 다니엘서 7장 13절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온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구약에 구름을 타고 온다고 한 메시아가 신약에서 초림 때 몸을 입고 왔단 말입니다. 사람으로 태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름은 뭐냐? 우리가 생각하는 하늘에 있는 그런 구름이 아니라 사람을 의미한다라는 게 JMS와 하나님의 교회의 해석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1장 7절도 동일하게 구름 타고 오신다라는 말씀도 사람의 몸을 입고 오는 것이다 라는 것이 이들의 해석인 거죠. 근데 이것은 좀 잘못된 접근입니다. 첫 번째로요, JMS나 하나님의 교회 측 해석과 달리 다니엘서 7장 13절에 구름 타고 온다는 말씀은요, 몸을 입고 와서 고난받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부활 후 승천하여서 영광 받으시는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구약에선 초림만 예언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의 메시아 예언은요, 메시아가 몸을 입고 와서 고난받는다라는 예언이 있을 뿐만 아니라요, 영광을 받고 왕의 권세를 가진다는 그런 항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신 이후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만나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성경을 풀어서 설명을 해주세요. 그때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누가복음 24장 26절 말씀인데요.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해 주십니다. 육체로 입고 오셨을 때는 실제로 고난을 받으신 게 맞습니다. 그러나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그리스도께서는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 말씀인데요. 말씀 그대로 영광의 신분을 갖는 겁니다. 이때가 언제입니까? 몸을 입고 오셨을 때입니까? 아니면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고 부활 승천하셨을 때입니까? 답은 자명합니다. 다니엘서 7장 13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자 같은 이가 구름을 타고 와서라는 다니엘서 7장 13절의 말씀이 어디랑 연결됩니까? 계속 읽어볼게요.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라는 말씀으로 연결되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요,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 해당하는 말씀이 아니고요, 십자가 고난 후에 부활 승천하신 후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부터 권세를 위임받는 영광스러운 모습임이 분명합니다. 다니엘서 7장 13절 말씀이 초림이 아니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구름을 타고 와서 누구 앞으로 인도되느냐라고 하는 그 대상을 보면 조금 더 정확해집니다. 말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됨입니다.
누구 앞으로 인도되어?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 즉 하나님 앞으로 인도됨이라는 말씀이죠. 만일 이 말씀이 JMS나 하나님의 교회처럼 초림을 의미하는 것이라면 하나님 앞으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인도됨이 아니라 뭐라고 돼 있어야 돼요? 사람들 사이로 인도됨에 또는 사람들 사이에 태어남에, 이렇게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구름을 타고. 근데 이 세상이 아닌 또는 사람들이 아닌 하나님 앞으로 인도되는 데다가 그 하나님으로부터 권세와 영광과 나라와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를 받으신다고 말씀합니다. 이게 초림 때 있었던 일입니까? 아닙니다. 초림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받아야 될 고난을 모두 다 감당해 주십니다. 온전히 대신하시는 고난의 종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서 7장 13절에서 14절 말씀은요, 인자께서 전우주적 통치권을 하나님께로부터 위임을 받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이는 초림이 아닌 부활 승천하신 이후의 모습입니다. 따라서 다니엘서 7장 13절의 구름을 타고를 초림으로 적용해 가지고요, 요한계시록 1장 7절 말씀 역시 구름을 사람이라고 해석하는 것은 이건 성경의 참뜻을 완전히 잘못 짚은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는요, 구름이란 단어 하나만 갖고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자기 자신의 인격에 적용해 가지고 효과적으로 자기 자신을 하나님 또는 재림주, 심지어는 성령, 보혜사라고 악용하는 이단들의 모습과 이단들의 해석법, 그리고 그것에 대한 반증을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단어 하나만 갖고도 얼마든지 성경을 신뢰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도 봤고요. 그것을 막는 방법과 힘의 원천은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에 우리의 시선, 마음, 생각, 의지 모든 걸 집중하는 것이라는 것을 저는 확인시켜 준 겁니다. 우리가 재림에 대해서 이렇게 제대로 이해하게 됐다면 쓸데없는 공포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종종 사람들이요, 바리새인 서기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이 초림하셨을 때 그분이 메시아인 줄 못 알아보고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았느냐, 재림하는 예수님을 우리가 못 알아보고 다시 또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이상한 공포를 갖고 있어요. 그럴 공포와 두려움 가질 이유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왜냐? 재림주가 어떻게 온다 그랬어요? 그분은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통치권과 심판권을 갖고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름과 함께 영광과 위엄으로 오시는 예수님은요, 재림주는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을래야 못 박을 수 없는 권세자로 오세요. 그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또한 시청자들께서는 이제 계시록 1장 7절 말씀을 통해서 자세히 살펴봤듯이 이단들의 주장이 무엇인지 구별하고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걸 보고도 생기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단에 소속한 분이거나 아니면 재림 자체를 잘 이해를 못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름을 사람으로 해석하는 곳이 있다면 우리는 어떤 곳이라고 분별할 수 있게 돼요? 이곳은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흉내를 내는 또 다른 이단 사이비가 있는 곳이구나. 자기가 인간이 신이 갖고 있는 모든 권세를 누리고 싶어서 그것을 악용, 성경을 악용하는 사람이 있구나라고 해석하시면 무방합니다. 아, 이곳에 누군가 재림주가 되고 싶은 야욕을 가진 사기꾼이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런 교리에 속은 분들이 왜 다시 정통교회로 오는 것을 꺼리게 되는 걸까요? 이들은요, 이단 사이비에 속할 때 이미 구름을 비유로 해석하는 것이 매우 고등하고 매우 수준 높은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구름을 문자적으로 해석하고 가심을 본 그대로 온다라고 해석하는 것을 매우 하등하고 초등학생이나 풀 수 있는 유치원 수준이라고 생각해서 버려버린 사람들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설명하는 것들은 매우 수준 낮은 것이라고 버려버린 사람들이에요. 자기가 선택한 구름을 사람의 몸을 입고 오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것을 매우 수준 높은 것이라고 결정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요, 어떤 오류에 빠지냐면 내가 사기꾼에게 속았어, 그리고 나와야지 라고 하면서 다시 돌아가는 곳이 어디예요? 자기가 예전에 버렸던 아주 수준 낮은 유치원 수준의 그 정통교회가 아니라 자기가 생각하는 매우 고등한, 그래서 성경 해석을 동일하게 하는 곳으로 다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구름을 사람으로 동일하게 해석하는 이단단체가 자기 입맛에 맞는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잘못 해석한 과오를 깨달으신 분이 있다면 이제 정통 복음으로 돌아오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정통 교단에 소속한 분이라 하더라도요, 이단의 주장을 이해하고 절대로 복음주의적 정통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구름을 타고 영광과 위엄 가운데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면서요, 그분 안에서 참된 위로와 안식을 얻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맞고 있는 고통과 슬픔과 눈물의 세월을 잘 버티고 이겨가시는 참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